샬롬, 하나님과 동행하는 새벽기도회 Dallas 임마누엘 교회 권성철 목사입니다. 오늘도 하나님과 동행하며 풍성함을 누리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부터 고난주간이 시작이 됩니다. 그래서 기존의 새벽 예배와는 좀 달리 고난주간을 맞이하여 예수님을 묵상하는 시간을 함께 가져보려고 합니다. 오늘 말씀은 마가복음 십일 장 십이 절에서 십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이튿날 그들이 베다니에서 나왔을 때에 예수께서 시장하신지라. 멀리서 잎사귀 있는 한 무화과 나무를 보시고 혹 그 나무에 무엇이 있을까 하여 가셨더니 가서 보신즉 잎사귀 외에 아무것도 없더라. 이는 무화과의 때가 아님이라. 예수께서 나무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제부터 영원토록 사람이 내게서 열매를 따먹지 못하리라 하시니 제자들이 이를 듣더라. 그들이 예루살렘에 들어가니라. 예수께서 성전에 들어가사 성전 안에서 매매하는 자들을 내쫓으시며 돈 바꾸는 자들의 상과 비둘기 파는 자들의 의자를 둘러 엎으시며 아무나 물건을 가지고 성전 안으로 지나다님을 허락하지 아니하시고 이에 가르쳐 이르시되 기록된 바 내 집은 만민이 기도하는 집이라 칭함을 받으리라고 하지 아니하였느냐. 너희는 강도의 소굴을 만들었도다 하시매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이 듣고 예수를 어떻게 죽일까 하고 꾀하니 이는 무리가 다 그의 교훈을 놀랍게 여김으로 그를 두려워함일러라. 그리고 날이 저물매 그들이 성 밖으로 나가더라. 아멘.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여러분, 이 말씀 전을 보면 방금 어제 예루살렘 성을 보고 이스라엘 민족을 위해서 우시던 예수님께서 열매 없이 잎사귀만 무성한 무화과 나무와 같은 이스라엘 향해서 분노하셨습니다. 그리고 성전에 들어가셔서 그 죄악을 보시고 아주 크게 분노하셨죠. 그 내용이 오늘 십오 절에서 십칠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그들이 예루살렘에 들어가니라. 예수께서 성전에 들어가서 성전 안에서 매매하는 자들을 내쫓으시며 돈 바꾸는 자들의 상과 비둘기 파는 자들의 의자를 둘러 엎으시며 아무나 물건을 가지고 성전 안으로 지나다님을 허락하지 아니하시고 이에 가르쳐 이르시되 기록된 바 내 집은 만민이 기도하는 집이라 칭함을 받으리라고 하지 아니하였느냐. 너희는 강도의 소굴을 만들었도다 하시매 예수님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어제의 눈물이 오늘 분노로 변하게 된 것이죠. 시대의 파수꾼인 성전이 기도하는 집으로서의 사명을 망각하고 세상의 복사판인 강도의 소굴로 변한 모습을 보고 예수님께서는 분노하셨던 겁니다. 어제 예루살렘 성을 바라보며 예수님께서 눈물을 흘리셨던 이유가 분명해졌습니다. 그것은 바로 시대와 민족의 등불이어야 할 성전이 성전으로서의 역할을 감당하지 못하기 때문이고, 기도해야 할 성전이 세상보다 앞장서서 강도의 소굴로 변했기 때문이었습니다. 여러분, 오늘날 우리 시대의 아픔, 우리 민족의 어려움을 우린 여러 가지로 진단할 수 있을 겁니다. 그러나 영적인 백성인 우리 진단은 한 가지뿐입니다. 성전을 보고 분노하신 예수님의 눈으로 우리는 좀 이해할 수 있어야 됩니다. 지금 우리 시대의 아픔은 기도하는 성전, 즉 교회가 강도의 소굴로 변했기 때문입니까? 진정 교회들이 바로 서지 못했기 때문에 생긴 문제입니까? 여러분, 아닙니다. 눈에 보이는 교회와 성전의 문제가 아니라 바로 교회인 우리의 문제다라는 것을 우리는 반드시 알아야 된다라는 겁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의 죽으심으로 이룬 그 성전, 그 교회가 바로 우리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므로 교회인 우리가 고쳐져야 됩니다. 여러분, 이번 사순절을 통하여 교회인 우리 자신을 먼저 돌아보고 정말 우리가 기도의 집인지 하나님께서 가장 아름다워하시는 귀한 성전의 모습으로 살아가고 있는지를 돌아보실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이 시간 함께 우리 묵상 기도하며 나아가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시대의 파수꾼으로서 교회인 우리가 그 역할을 잘 감당하게 하시고 성전인 우리가 기도하는 집이 되게 해달라고 기도합시다. 또한 기도하는 집, 하나님의 방법으로 인도되어야 할 집이 강도의 소굴, 세상의 방법으로 인도되고 있지는 않은지 우리 자신을 한번 돌아보시며 회개하시기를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세상의 유행과 문화에 따라서 교회인 우리를 강도의 소굴로 만들지 않고 언제나 기도의 집으로 만들게 해달라고 하나님께 기도하며 나가는 이 시간 되기를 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